북한의 핵 문제 때문에 그렇다고 우리는 일반적으로 생각합니다. 정확히 말하면은, 공정하게 말한다면 미국과 북한의 적대 관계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. 미국이 북한에 대한 적대시 정책을 버리고 관계 개선해 나갔다면은 북한 핵 문제 생기기 어려웠을 것이고 해결하기도 쉬웠을 것인데, 따라서 북한 핵 문제는 미북 적대 관계의 산물입니다. 미국이 적대 관계를 해소하지 않는 한 북한 핵 문제 해결 절대로 안 됩니다. 우리가 아무리 떠들어 봤댔자 되지 않게 돼 있어요. 북한은 미국의 위협에 대처해서 전쟁을 억제하고 체제를 보존하고 하기 위해서 핵을 개발한다고 합니다. 그렇겠죠. 역지사지로 생각해 줘야 될 겁니다. 그리고 핵을 가져야 미국하고 협상이 가능하구나. 협상 카드로 써먹으려고 하는 것입니다. 미국과 북한 간에는 세 번의 핵 문제에 관한 합의가 있었어요. 첫 번째 합의가 클린턴 정부 때 제네바 합의인데, 모두 세 번 다 똑같은 공식인데 뭔가 하면은 북한은 핵을 포기하고 비핵화를 하고 그 대신 미국은 북한과 적대관계 해소하고 관계 정상화한다. 그리고 플러스 정전협정을 평화체제로 바꾼다. 이게 공식이에요. 북한 핵 폐기하고 미국 적대관계 해소하고 하는 걸 맞바꿔 give and take 해야 핵 문제가 해결될 수 있는데, 그런 방법으로 합의한 것이 1994년 제네바 기본 합의서, 제네바 기본 합의입니다. 그래가지고 8년 동안 이게 지켜져 왔어요. 북한 핵 개발 포기했었어요. 미국 경수로를 북한에 지어주기 시작했어요. 관계 정상화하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올브라이트 국무장관이 가서 정상회담을 준비하는 단계까지 갔더랬는데 거기서 끝. 정권 교체되면서 부시가 들어서서 그 틀려먹은 정책이다 집어치워라 이렇게 돼서 깨져버리는 것이죠. 두 번째는 북한이 핵개발 제네바 합의를 깨고 할 때 북한이 그럼 좋다, 우리도 핵개발하겠다 해서 핵실험을 하려고 그럴 때 부시 대통령이 중국의 도움을 받아서 육자회담을 개최하는데 결국은 육자회담에서 2005년에 9.19 합의를 보게 됩니다. 그것도 마찬가지예요. 북한은 핵 포기하고 미국은 관계 정상화해주고 정전체제를 평화체제로 바꾸고 플러스 경제지원 뭐 이런 것 저런 거 해준다는 건데, 이거는 미국의 보수파들의 강력한 반대 부딪히고 제대로 굴러가지 못하고 깨집니다. 세 번째로 클린턴 대통령, 트럼프 대통령이 2018년에 싱가포르에서 김정일과 만나서 합의를 봅니다. 이것이 참 위대한 합의였어요. 무엇의 합의였는지 아시죠? 첫째, 70년 동안 계속되어 온 미국의 북한에 대한 적대시 정책 버리고 관계 개선해 나가겠다 하는 게 첫째예요. 이것이 핵심이에요. 둘째, 한반도의 정전체제를 평화체제로 바꿔나가도록 노력한다. 이게 핵심이에요. 셋째, 북한은 완전한 비핵화를 실현한다. 이 두 개가 되면 북한도 한다는 것이죠. 이렇게만 되면은 한반도 문제가 해결되는데, 그래서 저희들은 상당히 기뻐했죠. 야, 드디어 우리가 평화와 통일의 길에 들어설 수 있게 되겠구나 했는데, 얼마 안 가서 그 이듬해 2월에 하노이 제2차 북미 정상회에서 깨버리고 말지 않습니까? 미국이 국내 정치 상황 때문에 그런 거예요. 그래서 트럼프는 굉장히 미안해하면서 아, 조금만 시간 두고 또 다시 해보자 뭐 이런 식으로 달랬다고 그러는데, 그거는 핑계고요. 하여튼 깨진 건 깨진 겁니다.